안성에 또 가수가 있습니다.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 안성 출신인데요. 청주에서 지금 청년의 혼 직지 아시죠? 직지 홍보대사로 계시면서 가수 넉깎이 가수라 그래요. 우리 이진옥님을 무대에 모십니다. 여러분, 넉깎이 가수 이진옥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유, 여러분들 추신데 이렇게 나오셔서 고생들 많이 하시네요. 사실 저는요, 요 삼죽면 미장리가 출생지예요. 근데 현재로는 청주에서 지금 살고 있고 활동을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좀 자랑스러운 거는 천년의 온 직지라고 해서 우리나라의 그 아주 세계적으로 유명한 직지 홍보대사예요, 제가. 그래서 저도 사실 뭘 모르고 있었는데 <laughs> 홍보대사가 돼가지고 활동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바람 부는 산마루에 노을이 지면 뒷산공이에 달 피우네. 남쪽에는 십만이 갈 길은 먼데 구주 바람은 왜 또 부나. 어이 하나님마 내님마 가슴 태우며 기다리는 일 옷고름에 눈물 적시고 저 달을 바라볼 텐데 어서 가자 사랑아 이 내게로. 서쪽 하늘 떠가는 저 구름이 밤바람에 흘러 떠가네. 사랑 찾는 나그네 갈 길은 먼데 구주 왜 또 부나. 어이 하나님마 내 님마 가슴 태우며 기다리는 이 옷고름에 눈물 적시고 저 달을 바라볼 텐데 어서 가자 사랑한 님에게로, 어서 가자 걸음아 님에게로.
예, 예.
감사합니다. <laughs> 예, 예.
<laughs> 야, 아주 뭐 너무 목소리가 좋습니다.
글쎄 모르겠어요.
<laughs> 어, 예, 이건 뭐 이상한 게 나옵니다. 예, 이제 저한테 추천하신 분이 그랬습니다. 소개를 하시면서 늦깎이 가수라고. 어떻게 이렇게 늦깎이 가수를 생각을 하셨습니까?
글쎄요, 제가 이제 요 삼죽면이 이제 출생지거든요.
예, 예, 예,
그래서 사실 아까 그 조남성 씨가 친구예요.
예. 아, 예.
예, 그래서 이제 오늘도 사실은 제가 뭔지를 모르고 오라 그래서 그냥 청주에서 지금 왔거든요.
뭐죠? <laughs> 예, 예.
<laughs> 그런데 와보니까 아, 잘 왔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.
예, 저희는 자유 대한민국의 자유를 위해서 하는 노래 문화 행사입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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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고하십니다.
이 자유가 없으면 이 노래 못 하십니다.
네, <laughs> 네, 네, 알았습니다.
<laughs> 자, 그런데 노래 한 곡 더 하시고 가시죠. 예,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여러분들도 좋아하시는 옛날 노래 추억의 서야곡 보내드리겠습니다.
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다시 한번 그 얼굴이 보고 싶어라. 몸부림치며 울며 떠난 사람아, 저 달이 밝혀주는 이 창가에서 이 밤도 너를 찾는 이 밤도 너를 찾는 노래 부른다. 바람결에 너의 소식 전해 들으며 행복을 비는 마음 애달프구나. 불러도 대답 없는 흘러간 사랑 차라리 잊으리라 차라리 잊으리라 맹세 슬프다.
예, 우리 초대 가수 이진옥님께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아유, 넉가기 가수인데 이제 큰일 났습니다. <laughs> 예, 앞으로도 좋은 활동 부탁드리겠습니다.